오돌 구독, 좋아요.
농부 구독 좋아요.
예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. 어, 어제에 걸쳐 이제 포도밭에 이틀 출근하고 있습니다. 어, 순을 아직 정리가 덜 됐습니다. 순 정리가 덜 돼 가지고 어, 하다가 말았거든요. 예, 순 정리를 좀 하러 왔습니다. 이렇게. 순이 요, 요런 것들은 좀 작은 편에 속해요. 예, 큰 것들도 예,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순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중에도 계속 눈에 들어오니까 아, 제가 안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. 자, 막 두 손으로 해서 막 빨리빨리 막 이렇게 또 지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바퀴 더 돌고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천천히 해갖고, 예, 스타일이 그렇게 <laughs> 안 되다 보니까, 예, 한번 싹 지나가고 또 한 바퀴 획 돌고 이제 한, 밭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또 한 바퀴 돌고 뭐 이런 식으로 저는 하고 있거든요. 당연히 뭐 천천히 가면서, 예, 세세하게 보면, 예, 좋겠지만은 그게 눈이 더 아프더라고. <laughs> 빨리빨리 지나가면서 눈으로, 예, 하는 게 더 낫더라고요, 저는요. 자, 너무 너무 많아요. 예, 방금 제가 <laughs> 요렇게 따는 건데도 이렇게 많습니다. 아, 어, 안 그래도 이제 뉴스에 보니까 날씨를 보니까 이제, 어, 요 아래쪽은 엄청난 무더위고요. 예, 위쪽은 완전 비 때문에 난리 났어요. 예, 강수 때문에 엄청 난리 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피해가, 예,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위에 이런, 이런 이제, 어, 자연재해, 예, 자연재해라고 할 수 있죠. 예, 자연재해로 해가지고 이 열심히 농사지은 이제 뭐 모든 과실류, 예, 채소류 뭐 이런 것들이, 예, 하, 참 안타깝습, 안타깝습니다. 예. 어, 저희 또 이제, 어, 저희 이제 경상, 이제 저희 지역, 예, 저희 지역은 엄청난 무더위거든요. 엄청난 무더위이기 때문에 뭐 아침부터 이십칠 도, 이십팔 도 이렇, 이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와, 뭐 아침에 나오자마자, 예, 집에서 나오자마자 완전 더운 거예요. 예. 와, 이거 뭐 오늘 뭐 일하겠나 이럴 싶을 정도로 정말 무덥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도 안 됐습니다. 일곱 시도 안 됐는데도 저 벌써 땀이 막 줄 흐르고 있습니다. 등줄기에. 야, 진짜 심각합니다. 어, 위에는 이제 물 때문에 난리 났고요. 비 때문에 난리 났고, 밑에는 무더위 때문에 난리 나고, 예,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인재 인명피해가 무조건 없어야 되고요. 예, 그리고 또 뭐 농사 짓는 거 전부 다 피해가, 어, 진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일단 뭐, 어, 저희 지역에 대해, 저희 지역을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날씨 굉장히 덥고요. 뭐 삼십사 도, 삼십오 도 뭐 이렇게, 어, 예보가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하실 때 항상, 예, 주의하셔 가지고, 예, 일하시고, 또 너무 낮에 더운 날씨에는, 예, 조금 쉬시고 그렇게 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위에 지방에 뭐 비 피해가 최대한 없었으면 좋겠고, 어, 하여튼 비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, 또 뭐 태풍이 뭐 올라온다는 뭐 그런 얘기가, 태풍으로 해서 또 장마전선을 또 우리나라로 다시 또 되돌린다는 뭐 그런 얘기가 또 있더라고요. 이제는 뭐 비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심각합니다. 너무 심각하고요. <laughs> 예, 비로 인해서 피해는 진짜 될 수 있으면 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, 와, 태풍도 될 수 있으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진짜 뭐 미치겠습니다. 태풍 때문에 또 이제 뭐 포도밭도 그렇고 사과밭도 그렇고 뭐 저희, 저희, 저 집만, 예, 저희 집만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는데, 뭐 채소밭도 마찬가지고, 예, 다른 일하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잖아요. 예, 태풍 자체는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자, 일단 뭐 포도 같은 거 일단 한번, 예, 포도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하나 열어볼게요. 저희는 송이 자체가 길어 놓으니까 이 말은 뭐 끝까지 갑니다. 그죠? 자, 연하기입니다. 예. 만지면 몰랑몰랑합니다. 몰랑몰랑하고, 예, 아래쪽도 몰랑몰랑하고. 자, 빛이 나죠. 예. 이거 햇빛이 비쳐서 빛이 나는 게 아니라, 예, 진짜 반들반들하게 빛이 납니다. 지금 빛이 나고, 지금 연하기이기 때문에 지금 이 차 비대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요럴 때 이제, 어, 뭐 아미노산이나 또 뭐, 음, 물 관수할 때, 예, 그렇게 물을 자주, 예, 주시는 거 잊지 말고요. 예, 저처럼 이제, 어, 너무 적게 주다 보면 또 축가가 일어날 수 있고 뭐 그러니까 항상 꾸준하게 물은, 예, 주는 걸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뭐 잎관리 같은 경우, 예, 제가 지난 쇼츠 영상에도 말씀드렸죠. 중요한 거는 잎관리입니다. 예, 잎을 해서 이제, 어, 잎 요걸로 해서 이게 광합성이 생기잖아요. 어, 광합성으로 해서 나중, 나중에 맨 나중에 결과는, 어, 당으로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잎 관리를 철저히 하셔라. 그리고, 어, 밑에, 예, 뿌리 관리라고 할 수 있죠. 예, 물 관리를 잘 하시면, 예, 뿌리에서 물을 흡수해 가지고, 어, 뿌리 쪽으로 이제, 예, 잎 쪽으로 가고 또 열매 쪽으로 가고 이러니까, 어, 뿌리 관리도 잘 하시고, 예, 물 관리 그렇게 하면 나중에, 예, 아주 좋은 포도를 이제 결실을 맺을 수 있다. 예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포도 같은 경우는, 예, 잘 커주고 있습니다. 자, 옆에 것도 하나 열어볼까요? 이거는 열기가 힘들 것 같다. 요거 열어볼게요. 예, 옆으로 이게 볼록 티 나온 것들은 나중에 씌우기 힘들어요. <laughs> 자, 반들반들거리죠. 예, 반들반들거립니다. 요런 것들은 아직까지 유, 이제 유연하게 움직이는데, 요거 조금 요 이 차 비대기 때 조금 더 커져 가지고, 예, 채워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예, 지금 따먹어도 아, 맛있을 것 같은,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, 그런 빛깔도 나고요. 예, 일단은 음, 저희 포도는 조금 길다고 생각은 듭니다. 생각은 드는데, 어, 그래도 뭐 양호하다, 예, 그렇게 여겨집니다. 자, 포도들이, 예, 지난 영상에도 보여드렸죠. 밑에가 완전 뭐 쭉쭉 터집니다. <laughs> 예. 하도 길게 놔두다 보니까, 예, 좀 터지는 것들이 좀 많습니다. 많고, 어, 안 그래도 음, 내년에는, 예, 확실하게, 예, 정확하게 뭐 단수를, 어, 최, 최대한으로 맞춰 가지고 그렇게, 어, 재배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출용 포도를, 예, 만들어야 정상입니다. 안 그래도 수출하는 거를, 어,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예, 워낙 이제 가격이 좀 안 좋다 보니까, 어, 수출용으로 이제 포도를 생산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게 또, 어, 마음 같지 않습니다. 예, 아무리 수출용 수출용 해도, 예, 그렇게 마음대로 잘 안 되거든요. 예, 전부 다 이제 수출용으로 다 만들다 보면 수출에 다 몰리면 다 수출이 됩니까 과연? 그것도 또 그렇습니다. 그죠? 하여튼 뭐 포도 자체는, 예, 당도와, 예, 모양 자체는 확실하게 명품을 만들고 봐야 된다. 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일단 뭐, 어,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, 예, 물을, 예, 꾸준하게 뭐 정확하게 그렇게 딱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, 안 그러면 축가 일어나고요. 나중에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아, 아유, 지나가다니다 보니까 계속 순들이 발견되다 보니까 <laughs> 멈출 수가 없네요. 자, 오늘 지금, 어, 아침에는 이, 이상하게 흩날리듯이 이제 비가 뿌리더라고요. 예, 지금 또 구름이 딱 몰려왔어요. 몰려오면서 바람이 살짝 살짝씩 불거든요. 부는데 뭐 아침에는 지금 현재 일하기는 괜찮다, 그래 생각이 듭니다. 어, 나중에는 엄청 무덥겠죠. 예. 자, 저희 이제, 어, 밑에 이제 하엽 같은 경우는 예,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누렇게 해서 다 떨어졌거든요. 다 떨어졌는데 올해는 진짜 누런 게 안 보입니다. 누런 게 안 보이고, 어, 아주 막 <laughs> 잎들이 좋습니다. 이 좋기 때문에, 어, 아주 기대가 된다. 예, 당도 면에서 아주 기대가 된다. 그런 생각이, 예, 좀 듭니다. 일단 뭐 <laughs> 너무 기대가 크면 안 되겠지만은, 예, 그래도 작년보다는 아주 좋아요. 예, 좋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일단 뭐 요것도 기록에 다 남겨지니까, 예, 내년 작년 거하고 올해하고, 어, 요런 것도 다 비교하면 그 다음 년에 또 더 발전된 이제, 어, 더 좋은, 예, 포도 결실을 맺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요렇게 스펙을 계속 쌓아 나가면 돼요. 쌓아 나가면, 어, 나중에는 진짜 자기가 마음대로 조정이 다 됩니다. 다 조절이 되고, 또 이제 단수도 조절도 되고, 눈 한 번만 딱 봐도 이제 어느 정도만 딱 봐도 요게 오다이다 사다이다 다 안다니까요. 예. 그게 나중에 스펙이 다 쌓으면, 예, 다 쌓이면 진짜 막 전문가가 되면 눈 감고도 이제 단수를 맞추죠. 예.
그럴 경지까지 오르면, 예, 그때서야 이제, 음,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. 이제 비료 같은 경우, 예, 또 이제 영양제 같은 경우 어느, 어느 시점에, 어, 이걸 투여해라, 투입해라, 또 어느, 어느 시점에 비료를 줘라, 이런 거 다 한다니까요. 예, 다 알기 때문에 또 이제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초보다 보니까 조금 이제 멀티적으로, 어, 합쳐져 있는 이제 영양제나 또 이제 비료 같은 거를, 어, 쓴단 말이에요. 이, 일단 예를 들어서 질소 인산가리가 다 포함된, 어, 제가 어제 이제 관수를 했습니다. 관수를 했는데 십, 십, 사십을 넣었잖아요. 질소 인산가리 이제 십, 십, 사십 요렇게 포함이 돼 있단 말이에요. 어, 이런 것들을 다 각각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걸 만약에 각각 조절을 하면 이제 포대로 따로따로 다 사잖아요. 다 사면, 어, 가격 면에서도 아주 좋습니다. 예, 가격 면도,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, 그러니까 이제, 음, 농사 지을 때 이제 아주 좋죠. 예, 확실히. 어, 따로따로 나오면 정말 좋은 점이 많습니다. 많은데, 근데, 음, 초보 입장에서는 따로따로 넣었을 때, 야, 그 다음 넣을 게 한 개도 생각도 안 나고 한 개도 모르는데, 모르는 상황에서, 어, 어떤 사람이 마그네슘만 넣어라, 아니 고토만 넣어라 했는데 고토만 넣고 그 다음에 아무것도 안 넣는다고 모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골치 아픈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된다, 뭐가 들어가야 된다, 이게 이제 줄줄줄 나와야 되는데, 그게 안 될, 안 된 상황에서 만약에, 어, 자기 이제, 어, 어떤 사람의 유튜브를 보고, 어, 온, 지금 현 상태에서는, 어, 마그네슘 넣어야 된다, 마그네슘 넣어버리면 그 다음 그 사람의 이제 영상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. 안 그러면 전화를 해서 물어보든지 막 안 달라는 거죠. 예. 똑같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결국에는 그 사람 밭하고 조건이 다른데, 예. 포도 잎, 이 상황도 다 다르고, 예. 심어져 있는 포도 이거, 예. 그것도 다른데, 흙도 다르고, 이제 땅도 다 다르고 이런데 그 사람하고 똑같이 지어야 되는 거죠. 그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. 자기 땅 자기가 알고 자기 나무 자기가 알고 이렇게 다 돼야 됩니다. 결국엔 다 돼 가지고, 어, 어, 이 사람 마그네슘이었네, 나는 칼슘 내야 되는데, 어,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거죠. 결국에 그 정도가 돼야 됩니다. 결국에는 아, 이 사람 이제 마그네슘이었네, 난 칼슘 넣고 있는데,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칼슘 다 넣고 나서, 아, 이제 나는 황산가리 넣어야 되는데, 황산가리 넣고 나면 그 다음에 뭐, 예? 또 인산가리 넣어야 되는데, 이게 돼야 되는, 되는 거죠. 예. <laughs> 결국에는 그게 안 되면 계속, 예, 그 사람 그 이제 뺏기려고 기다리는 거예요. 막 안 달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. 이런 거를 안 겪기, 안 겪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도 삼 년 차니까요. 어, 일 년 차는 건너가고요. 이 년 차, 삼 년 차 이제 열매를 달았잖아요. 그 달면서, 어, 들어갔던, 음, 비료 있을 거 아닙니까? 매해 이제 무슨 저희는, 저는 이제 탁상 달력에다 계속 기입을 합니다. 탁상 달력에다. 제가 안 그래도 유튜브 상에서도 이렇게 찾아보면 다 있겠지만은 그것보다는 탁상 달력이 좋습니다. 아니면 뭐, 어, 거는 달력도 괜찮아요. 그 빈 공간에다가 계속 적는 겁니다. 오늘은 순정리했다. 오늘 뭐 순정리 몇 시간 했다. 이렇게 자세히 적어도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어, 순 길이가 어느 정도였다. 뭐 이런 것도 적어도 아주 좋죠. 그 기록 남기는 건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. 정말 좋은 겁니다. 예, 요런 거 몇 센치다. 한 뼘 정도 됐다. 어, 그 다음날 가서 했는데, 어, 한 뼘보다 조금 한 뼘 반 정도가 됐다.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자세히 적어 놓으면 내년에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. 그 예를 들어서 얘기한 거죠. 예, 이제 약 같은 거, 예, 농약 같은 거. 어, 예를 들어서, 어, 오늘이, 오늘 며칠인가 모르겠다. <laughs> 하여튼 오늘이, 오늘 만약에 칠월, 칠월 이십오일이라고 칩시다. 칠월 이십오일 날, 어, 칠월 이십오일 날, 음, 칼슘을 넣었다. 어, 엽면 시비 할 때 이제 방지하면서 칼슘을 같이 넣었다. 어, 내년에도, 어, 내년에는 또 이제 그걸 보고, 아, 칼슘을 안 넣네. 아, 방지할 때 칼슘 같이 넣어야 되겠다. 이게 답이 나오는 거죠, 결국에는. 어, 이런 식으로 배워나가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달력 이제 빈 공간에다가 계속 적는 거죠. 어, 약, 약품까지 다 적어요. 약품 이름까지. 약품 안에 속 내용은 따로 검색해 보면 나오잖아요. 근데 어, 검, 검색하기 전에 그것도 약품 내용도 적으면 좋아요. 진짜요. 일단 음, 어, 노균 뭐 들어간다. 어, 노균에 무슨 약이 뭐 약 이름이 있잖아요. 약 이름이 딱 열어보면, 아, 노균병. 아, 요건 노균병 약이구나. 그 노균병도 적고 그 약 이름도 딱 적고 그렇게 하면 좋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, 아, 이때는 노균병 약을 쳤구나. 어, 요렇게 알 수가 있죠. 또 이제 비가 오기 전에, 장마 전에 보르도액을 한 이 차, 어, 이제 엽면 시비 했다. 어, 엽면 시비 하는데 옆에 있는, 어, 포도 쪽으로는 엽면 시비 안 하고 위에 이제 비가, 비가 맞는 쪽에만 이렇게 보, 석회 보르도액을 한 이 회 정도 살포를 했다. 뭐 요렇게 적어놔면 아주 좋아요. 음, 내년에 또 이제, 어, 장마 전에 그렇게 탁 칠 거 아닙니까? 그, 그렇게 스펙이 쌓아져 나가는 거죠. 그 상황에 따른 유튜브 거 보면, 어, 다른 얘기를 할 수 있거든. 자기 밭은 자기 이제 다르니까, 그 밭은 다르니까. 어. 그 밭은 뭐, 어, 딴 거 뭐, 어, 마그네슘 주고 있는데, 어, 나는 그때 칼슘 줬는데, 그러면 자기는 칼슘 주면 됩니다. 그 사람 마그네슘 따라가면 안 되고요. 어, 요런 식으로, 어, 계속 이어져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요런 식으로 이제 스펙이 쌓아 나가면 한, 저도 이제 삼 년 차니까 내년까지는 딱 해보고요. 어, 그 다음 한 오 년 차부터는, 어, 다 알겠다. 어, 알 수 있을 것 같다. 그런 자신감이 있다니까요. 지금 저도요. 예. 하고 물도, 어, 점적 같은 경우도 제가 두 줄로 처음에 이제 어, 설, 시설하시는 분이 두 줄만 충분하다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두 줄만 충분하다 이랬는데 제가 세보니까 세 줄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. 예. 가운데 나무, 나무 쪽에 양쪽으로는 이제 두 개는 이쪽으로 벌리다 보면 이 가운데는 물이 또 안 갈 수 있거든요. 이게 점적이 여기 있지만 한 뼘, 거의 한 뼘 요, 여기만 촉촉해지더라고요. 어, 조금 버, 번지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저희 밭은 요 한 뼘만 요렇게, 요렇게 되더라고요. 요, 요쪽도 한 뼘만 요렇게 해야 되니까 요 가운데는 요렇게 안 된다니까요. 요 가운데는 물이 안 되더라고. 그 나무 가운데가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물이 안 들어간다는 얘기예요, 결국에는. 그래서 요번에 어, 어느 정도 가격이 <laughs> 떨어지면 음, 점적 호스를 한 줄 더 깔려고, 예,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야 이제 더 좋은, 에, 포도에 더 좋은, 예, 그리고 저한테 이제 더 좋은 농사가 되겠죠. 어, 그렇게, 어, 좀 이제 차츰차츰, 예, 해나가면, 예, 전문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뭐 당연히 이런 얘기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. 뭐 포도에는 더 이상 투자해야 될 일이 아니다, 예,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, 저는 포도 이제 가격을 떠나서, 어, 포도에서 얻, 얻는 게 너무 많습니다. 너무 많고, 그래서 어, 저, 제가 받는 게 너무 많아, 이제 포도나무로 통해서 받은 게 너무 많기 때문에, 예, 뭐 그 다음 년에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년에도 마찬가지고, 예, 계속 받을 거기 때문에 거기 받는다는 게, 어, 심적으로 안정, 예, 그리고, 어, 이제 과실을 이제 처음 여러분들도 아실 거지만은, 어, 포, 이제 포도나무 아예 뭐 횡하게 아무것도 없을 때, 이 가지 자체가 횡하게 아무것도 없을 때, 이야, 이거에서 포도가 달리겠나 싶을 정도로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. 들었는데 벌써 이제 봉지가 싸고 뭐, 어? 봉지 싸기 전에 그 포도 모습하고 지금 봉지 싼 모습하고 완전, 완전 뭐 위에 또 이렇게, 어? 터널식으로 이렇게 가지가 쫙 연결되는 거 보면 참 희한합니다. 예, 완전 예술입니다. 그런 걸로 인해 가지고, 어, 좀 감동을 많이 받았고, 그래서, 어, 심적으로도, 예, 아주, 어, 좋고, 그래서 이, 이 포도 일하는 자체가, 예, 좀 기분이 좀, 좀 좋더라고요. 예, 확실히. 그래서 가격을 떠나서 그렇게 농사를, 예, 짓고 있습니다. 당연히 한편으로 가격도 좋게 받으면 당연히 좋죠. 그거야 뭐 두말할 것도 없고, 예, 맞습니다. 자, 언제 이제 또, 어, 공판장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예, 또 저희 아오리가 아직 출하가 덜 됐는데, 이제 지난 영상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제 포도 그거 인플루언서 그거 하시는 분이 내일 오신답니다. 내일 오시는데, 내일 그 사람한테 확정적으로 이제 판매가 되는 거는 또 아니에요. 저희가 또 결정할 문제고, 그 사람도 싸게 사야, 어, 어, 저희 거 물건을 싸게 사야 저희, 저희도, 저, 어, 자기들도 이제 좀 많이 남길 거 아닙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줄 거라고는 생각은 안 합니다. 생각 안 하는데 이제 좀 귀찮은 거를, 예, 조금 덜면서 어, 가격은 좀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, 예, 넘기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안 그래도 뭐 포도도 같이 한다고 하니까 포도밭도 겸사겸사 한번 와가지고 뭐 이런 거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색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색이 많이 오고 있는데 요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도 어, 너무 양이 좀 많으면, 예, 이제 판매가 좀, 어, 생각도 안 하는데 양이 그렇게 뭐 어중중하게 정말 뭐 집에서 먹기에는 좀 적고, 아니 많고, 또 이제 뭐 또 팔려니까 조금 정이 없기도 하고, 그래서 <laughs> 요런 것도까지 다 한번 넘기면, 어, 괜찮겠다 싶어서 그렇게, 어, 포도도 한번, 어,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어, 일단 뭐 겸사겸사 두 가지가 비슷하게 맞으면, 예, 둘 다 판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뭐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이 다 형성돼 있더라고요. 형성이 돼 있는데, 어, 요게 영천 지역도 어느, 어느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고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아야 되기 때문에, 예. 사과 같은 경우도 뭐 얘기만 들었지 제가 직접 보지를 못했잖아요. 예. 사만 오천 원 선 했는데 그 사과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눈으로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가가지고 제 눈으로 확인을 직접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요 정도 가격이면 저희 사과하고 비교하고, 어, 나중에 그 사람 왔을 때, 예, 가격을, 어, 매길 수가 있죠. 자, 오늘 뭐 주저리 주저리에 얘기가 많았습니다. 오늘 지금, 음, 영상을 끊고, 예, 이제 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나중에 더워지면 또 일을 못 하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, 예, 수고 많이 하시고, 또 아까 전에 제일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, 어, 윗지방은 이제 비 피해 최대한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없었으면 좋겠고, 또 이제 밑에 지방은, 어, 날씨 폭염으로 인해서 많이 더운데, 어, 일하실 때 항상 건강 유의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오돌농부였습니다.